예.
그 보수 괴멸 을사오적, 대선 패배 을사오적 하면은 그 을사오적에서 아마 오늘 이 댓글을 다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당원들한테 여러분 물어, 여쭤보면요.
음. 어허. 예. 예.
대충 다섯 명 대충 손에 잡혀요.
어.
꼭 다섯 명에 맞출 필요는 없지만 박원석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노, 눈에 보이게 손에 잡히게 몇 명을 딱 정해서 징비록을 쓸 때는 아, 우리가 지난 전란을 겪으면서 정말 우리나라가 백척간두에 섰는데 이 실패와 잘못의 최종 책임자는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정해서 그 사람만 딱 쫓아내거나 불출마시키거나 제명시키거나 징계를 하면 되는 것이지, 니도 잘못 나도 잘못, 아 나는 아니죠.
어. 음. <clears throat> 네. 음. 음. 음.
야 얘도 잘못 쟤도 잘못 걔도 잘못 전부 내 탓이요 내 탓이 우리 모두 잘못이 묻고 가자.
<laughs> 맞아요. 예.
나는 너희들한테 잘못했다는 이야기를 할 권리가 있어. 그러면서 정작 당원들이 나한테 인적 쇄신에 칼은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한테도 말을 못하겠다.
어.
저는 이 이야기는 정말 우리 윤희숙 위원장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아끼는 우리 정치인이지만 아직 정치 감각이 좀 부족하다.
예예.